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중삼 이 학기 국어 금성 출판사 적용마당에 들어가 있는 작품 총 세 개에서 네 개 내용 핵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단원에 들어가 있는 어머니는 왜 숲속에 이슬을 떨었을까입니다. 해당 작품은 글의 갈래가 수필, 글쓴이의 경험을 통한 깨달음을 전달하는 글입니다. 그래서 보통 수필에서는 글쓴이가 경험했던 내용을 내용일치, 그리고 깨달음의 내용을 역시나 내용일치 유형으로 출제를 하는데, 이 작품도 마찬가지인데 하나 특징적인 것은 여기 특징 한번 보세요. 외부 이야기와 내부 이야기가 있는 액자식 구성. 이러한 것은 액자식 구성 방식이라, 방식이라고 해서 소설에서 나오는 형태잖아요. 이러한 형태입니다. 왜 이러냐면 밑에 보시면 연계가 되거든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편지글, 그러니까 외부 이야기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편지를 써주는 이야기고, 내부 이야기는 그 편지 안의 내용으로서 이 아버지가 어린 시절에 어머니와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런 독특한 형태, 이러한 독특한 형태는 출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높으니 이해하고 계시고, 그리고 사실 내용은 엄청 쉽습니다. 그냥 농땡이 까는 아들을 위해서 어머니가 이슬떨이를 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읽어보시기만 한다면 하나도 어려움이 없이 해결할 수 있는, 그리고 다음 이 단원에 있는 시 두 개, 시집살이 노래와 가난한 사랑 노래인데, 어, 시집살이 노래는 민요로서 여기 한번 볼게요. 대화 형식 활용해서 시집살이의 어려움과 애환을 드러냈다라고 되어 있죠. 즉 비유, 대조, 과장, 언어 유희 등의 다양한 표현 방법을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유사한 어구, 대구법이겠죠. 운율감을 형성을 했고 다양한 소재를 활용하여 시집 식구들을 풍자했다라는 거. 풍자했다라는 거. 이것을 그래서 어, 어떻게 비유를 했는지, 여기 비유, 시집 식구들을 어떻게 비유했는지만 가볍게 봐두셔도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입니다.
그 다음 작품 가난한 사랑 노래인데 특징만 볼게요. 비슷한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고 의미를 강조하였습니다. 또한 다양한 심상을 활용하여 시적 상황을 감각적이고 구체적으로 드러내었으며 가난한 도시 노동자의 고달픈 삶을 애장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설의법, 의문형 진술이죠. 설의법을 활용하여 시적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여 표현하였습니다. 이러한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삼 단원에 들어가 있는 설명문, 똑똑하다는 것의 의미인데 설명문이기 때문에 역시나 내용 일치 유형으로 출제가 될 건데 조금 특이한 점은 여기 처음 부분에 보면 동화 오즈의 마법사의 주인공인 도로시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점이 아주 특징적이고, 그래서 그 전체의 짜임은 근거와 주장의 귀납 논증. 이 해당 삼 단원이 요 논증 방식에 관한 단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귀납 논증을 활용하였다라는 점 반드시 기억해 두시면 되고, 동화 속 이야기의 내용을 가져와 관심과 흥미를 불러일으켰다. 똑똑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소재로 삼아서 진행에 대해 분석하였다. 삼 단 논법을 사용하였다. 독자에게 질문을 던지며 호기심을 자극하였다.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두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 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